AI 시대가 되고 4차 산업혁명이 지금 시작이 됐어요. 일자리가 없는 것이 제일 큰 문제예요. 유일하게 내가 하나도 안 똑똑해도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은 지금 성공하는 방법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AI 시대가 되고 4차 산업혁명이 지금 시작이 됐어요. 일자리가 없는 것이 제일 큰 문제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싸고 좋은 제품만 취급한다고 하면은 엄청난 사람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줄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저희가 GSGS 전략에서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전략, 전 세계에서 가장 좋고 싼 제품을 구매를 해서 애터미 판매망을 통해서 전 세계에다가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 비즈니스를 누가 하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거예요. 애터미라는 회사는 시스템만 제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제일 싸고 좋은 제품 찾으려고 하면은 힘들잖아요. 그렇죠? 전 세계 시장에 돌아다니면서 판매를 하려면 어렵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택배 시스템 만들려고 하면 힘들어요, 힘 안 들어요? 힘들어요. 앞으로 이제 월급쟁이 할 일자리가 거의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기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 사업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요. 전 세계에서 가장 싸고 좋은 제품을 구매를 해서 전 세계 시장에다 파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 각자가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배송하는 것도 여러분이 해야 되죠. 사업체를 차렸다고 하면은. 그런데 애터미 배송 시스템이 그걸 다 해주는 거예요. 물건 팔면 수금도 해야 되죠. 그렇죠? 그런데 애터미 전산 시스템에 의해서 전부 다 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밑에 일 시킨 사람들에 대해서 수당도 나눠줘야 되죠. 월급을 주든지. 그런데 애터미 전산 시스템에서 수당을 계산해서 자동으로 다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 비즈니스인데 어려운 일들은 회사에서 다 해주는 거예요. 아주 쉬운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냐면요, 싸고 좋아, 와서 들어봐, 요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새로운 비즈니스다 보니까 좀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렵다고 얘기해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익숙하지 않을 뿐이에요. 애터미 제품 싸고 좋다, 그냥 얘기만 하면 돼요. 세미나 한번 가보자. 그러면 사업자 만들어져요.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쉬운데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어려운 거예요. 사람들의 거절에 익숙하지 않으면은요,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습관화만 되면은요, 이처럼 쉬운 비즈니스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에 익숙해지는 방법은 뭐냐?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고요. 한 100번, 1000번 얘기를 하면은요, 그냥 익숙해져요. 그럼 어떻게 대책이 없어. 그런데 타고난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익숙하지 않아. 그런 일을 잘 못해. 그러면요, 그런 것이 아예 성격적으로 타고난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내면 돼. 그런 사람이 나올 때까지 계속 찔러봐. 그래서 자기보다도 훨씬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내 밑에 와서 일을 해주는 것이 가능한 것이 이 애터미 비즈니스다.
이 비즈니스 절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얼마 안 가서 금방 익숙해져. 그게 재밌어지는 거예요. 입만 열면 막 얘기하고 싶어서요. 입이 근질근질한 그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미래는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들의 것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익숙한 거 뭐가 익숙해요? 가난한 거 익숙해. 부자로 살 생각 안 하냐고요. 기사가 운전해주는 차 타는 거 익숙하지 않지만은 그런 거 좀 꿈꾸라 이거예요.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거는 이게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건가? 나쁜 것인가? 그러면 익숙한 짓이라도 안 해야 돼요. 그런데 남한테 피해 주는 것이 아니다. 도리어 이익을 전해주는 거다. 이렇게 좋은 품질의 제품을 정말 이만큼 싸게 파는 데가 없다. 그러면은 이거를 쓰는 것만을 해도 그 사람에게 이익이 된다 싶으면은 우리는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보통 조직에서는요, 똑똑한 사람 밑에 조금 덜 똑똑한 사람이 있게 돼 있어요. 그렇죠? 덜 똑똑한 사람 밑에 똑똑한 사람 넣어놓으면은 견뎌요, 못 견뎌요? 못 견디고 도망가거나 지일 찾아서 가는 거예요. 유일하게 내가 하나도 안 똑똑해도 엄청 똑똑한 사람을 내 밑에 둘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도, 초등학교도 안 나와도 밑에 박사도 두고 전문가들을 둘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AI 시대, 인공지능이 이제 발달한 시대, 사람의 지능이 중요한 게 아닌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사람의 지능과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지금 바뀐 거예요. 사람들을 움직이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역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4차 산업 시대에, AI 시대에 이 애터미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